안녕하세요, 에듀이노입니다. 오늘은 브레드보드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브레드보드는 납땜을 하지 않고도 전자소자들을 점퍼 케이블을 사용하여 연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회로 구성 도구입니다. 주로 시제품을 만들거나 간단히 테스트를 하기 위한 용도로 많이 사용되는 브레드보드는 여러가지 종류가 있는데, 오늘은 팔백삼십 홀, 사백 홀, 백칠십 홀 세 개의 브레드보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가장 작은 백칠십 홀 브레드보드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. 백칠십 홀 브레드보드를 뒤집어서 보면 양면 테이프가 붙어있는데, 이 테이프를 통째로 뜯어보면 여러 개의 금속으로 된 선들이 세로로 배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금속선 한 개를 빼내보았습니다. 마치 더블 클립처럼 생긴 이 금속선은 점퍼 케이블과 전자소자가 서로 연결되어 회로가 구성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다음으로 사백 홀 브레드보드를 살펴보면 사백 홀 브레드보드는 백칠십 홀과 달리 위, 아래에 플러스 선과 마이너스 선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내부가 보이는 투명 브레드보드로 사백 홀 브레드보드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윗부분에 플러스 선과 마이너스 선이 있는 곳을 세워서 확인해보니 금속선이 가로로 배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엔 중앙 부분을 확인해봅시다. 금속선이 백칠십 홀과 동일하게 세로로 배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영상과 같이 사백 홀 브레드보드의 플러스 선을 보드의 오 볼트에 연결하고 마이너스 선을 그라운드에 연결해두면 여러 개의 센서에 전원을 연결할 수 있게 됩니다. 팔백삼십 홀 브레드보드도 사백 홀 브레드보드와 동일하게 위아래에 플러스 선과 마이너스 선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팔백삼십 홀의 특이한 점은 팔백삼십 홀은 그림과 같이 금속선이 하나로 이어져 있는 것과 양쪽으로 나뉘어져 있는 것으로 두 가지 종류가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만약 양쪽으로 나누어진 팔백삼십 홀 브레드보드를 사용하게 된다면 회로 구성을 반으로 나누어서 사용하거나 영상과 같이 플러스 마이너스 선을 이어서 사용해보세요. 마지막으로 브레드보드를 사용해서 결선할 때 주의사항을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자소자의 플러스 마이너스는 같은 라인에 결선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브레드보드 사용하기 참 쉽죠?